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을 대신해서 어니스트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답변을 좀 끌어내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여러분들께 빙의를 해서 이런 할 만한 질문들을 좀 생각을 해서 계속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으면서 팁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오늘도 빙버디님 나오시는 건가요?
네, 빙버디 오늘 출동하고요. 네.
빙버디님 인기가 좋더라고요.
많이 좀 공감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이제 뭐 좀 공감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준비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빙의 들어갔고요.
안녕하세요, 언니님. 저는 완전 주린이는 아니고요. 뭐 그래도 몇 년 동안 주식을 하긴 했어요. 근데 작년 이렇게 올해 초 거쳐오면서 그래도 나름 좀 실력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좀 수익이 잘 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한 몇 달 전보다 히팅률이 많이 낮아진 것 같아요. 하는 종목마다 뭔가 좀 결과물이 좀 안 좋게 나오고 손절도 좀 더 자주 하게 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생각하기에 슬럼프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또 생각해보면은 뭐 시장이 좀 안 좋아서 그냥 그런 건가? 뭐 이런 또 의심도 좀 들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뭔가를 진짜 잘 모르는데 그냥 뭐 운이 좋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좀 여러 가지 좀 고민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어니님이 이제 알려주시는 수급과 파동이라는 뭐 그런 거를 조금 더 제대로 공부하고 이해를 하면 좀 바뀔 수 있을까요? 더 나아지겠죠? 제가 요즘 이렇게 뭐 어떻게 매매하는지는 잘 모르시겠지만 어쨌든 히팅률이 낮아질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공부해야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빙버디님 반갑습니다. 오늘의 빙버디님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딱 질문에서 느껴지는 게 최소한 초보는 아니다. 진짜 딱 중수 정도 되시는 분들이 보편적으로 가지시는 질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빙버디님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문답 같겠지만 앞만 보고 오셨어요. 그게 지금의 단계에서 한 단계 더 도약을 만들어줄 수 있는 키워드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앞만 보고 달렸다는 거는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 굉장히 앞을 보면서 하신 거예요. 히팅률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는 얘기는 그래도 매매 안에서 균형을 만들었기에 히팅률을 만들어낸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반대로 본인이 그걸 어떻게 만들어 가고 있는지를 자가인식을 못한 거죠. 제가 말하는 앞만 보고 달렸다는 이 말이에요. 자신을 보지는 못했다. 그러니까 자신을 보는 거를 뒤라고 하게 되면 뒤를 보지를 못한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한국 문화에서 굉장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특성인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의 자가 체크를 참 못해요. 근데 그 부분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왜냐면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히팅률이 떨어졌다, 여기서 내가 슬럼프인가, 아니면 내가 매매가 뭐가 잘못되었나, 아니면 시장이 좀 더뎌져서 그런 걸까, 이런 모든 것을 체크하려면은 자신의 평상시 평균점이나 이런 자가진단 파트의 데이터가 반드시 필요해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공감을 하는 게, 안 그래도 그런 게 좀 스스로에 대해서 의구심도 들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아닌가 이런 고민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안 그래도 이렇게 질문을 드린 거거든요. 근데 뭘 어떻게 진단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대로 그냥 계속 하는 것밖에 답이 없을까? 근데 그렇다고 하기엔 제가 뭐 막 다 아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좀 더 제대로 배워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는데 어떻게 진단을 할 수 있고 이거를 뭐 해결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의 매매를, 저는 현재 빙버디님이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구체적으로 보지는 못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딱 솔루션 답변을 드리긴 힘들지만 그냥 큰 틀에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런 단계에서 솔직한 의견은 코치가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봐줄 코치, 운동 생각하시면 돼요. 자신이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자신의 폼이 떨어졌는지 폼이 유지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자신이 봐야 되는데, 자신이 자신을 돌아볼 수단이나 환경적 장치나 기타 등등이 반드시 필요해요. 조력자가 있으면 좋다라는 이야기죠. 만약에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신이 자신의 매매를 매매일지를 활용하든 무언가 수단을 활용해서 객관적으로 비교를 해봐야 되고요. 거기서 객관적인 비교를 할 때는 당연히 어느 정도의 동일한 베이스를 가진 매매끼리 비교를 해야겠죠. 그렇다는 말은 자신이 하는 매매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오늘은 1번 매매했고 내일은 2번 매매했고 그 다음날은 3번 매매를 했는데 이 세 가지를 단순히 단도직입적으로 비교하게 되면은 비교가 어렵겠죠. 그러니까 매매를 매매 자체로 분류도 해가지고 각각 비슷한 매매끼리 계속 비교를 하면서 check up을 해 나가셔야 되는데, 혼자 한다면은 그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객관적으로 자신을 바라봐 줄 수 있는 코치가 있으면은 좋다인 거고요. 실제로 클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를 코치 삼아서 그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도움은 될 거고요. 비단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이 해줄 수 있는 환경이면은 이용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아무도 없다, 나는 근데 나 혼자 할 거다 라고 하게 되면은 매매일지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뭐 주식 카페 같은 데에서 매매일지 올리는 그런 데다가 좀 공개를 하면서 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매매일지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올리면서 하는 거는 당연히 도움되는 요소가 있어요. 근데 그러려면은 최소한 그거를 올리는 사람이나 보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비슷한 결을 가지고 비슷한 매매를 하고 있을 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마구잡이로 가게 되면은 의미는 없고요. 지금 빙버디님이 필요한 건 자신이 자가진단을 하는 용도의 매매일지 해석이 필요한 거죠. 손을 좀 많이 가셔야 돼요. 스스로 작성도 하고 비슷한 결의 매매를 분류해서 구분하고 그때의 상황을 매매를 비교도 하고 폼이 떨어졌는지 안 떨어진지를 계속 체크를 해 나가셔야 되는 거죠. 근데 한 가지 그냥 긍정적인 팁을 드리게 되면 폼이 똑같이 유지됐다고 하더라도 요즘 시장에서는 좀 그런 전반적으로 루즈해지는 hitting률도 좀 떨어질 수 있는 그런 환경적인 시장인 것은 맞아요.
제가 이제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뭐 말할 순 없지만 어쨌든 그런 거 잘한다고 가정해도 요즘 같은 때는 좀 떨어지는 게 당연하다는 말씀이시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좀 극복하는 게 결국에는 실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수급과 파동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력을 키우면 이런 장에 좀 더 떨어지는 장에서도 그 안에서도 제가 조금 더 잘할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맞는 말인데 모순점이 있어요. 이런 조금 환경적으로 시장이 변화한 상태에서 여기서 히팅률을 올린다는 거는 시장 떨어지던 말든 어떻게 되든 간에 나는 그냥 많이 맞춰 나가겠다 인 건데 그게 아니에요. 주식 투자라는 시합은 결국에는 스코어를 확보하는 거고 수익금을 쌓아가는 건데 수익금을 쌓아가는 방식을 시장의 흐름에 맞게 전략을 바꿀 줄도 알아야죠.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빙버디님이 히팅률만 높은 매매 전략 이거 하나 갖고 있으면은 히팅률을 더 높이기 위한 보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오히려 다른 빙버디님이 모르는 방식의 전략을 배우고 충족시켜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만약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빌드업을 조금 더 강화해서 해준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히팅률을 높이는 전략은 아니잖아요. 그거 그렇게까지 하는데 한 번에 히팅률을 만드는데 꽤 좀 시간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아이러니한 반신반의한 반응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더 유리합니다 라고 제가 만약에 답변을 드리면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솔직히 이제 말하면 그동안에 이제 주식을 계속하면서 좀 수익을 빠르게 계속 만들어낼 수 있었거든요. 히팅률이 높았으니까 꽤. 그런데 빌드업을 하면은 이제 뭔가 수익이 뚝 끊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쪽으로 선뜻 발이 안 가는 것도 솔직한 심정이거든요.
네, 그 차이는 100번의 안타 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그렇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경험해 보면서 이 전략도 절대 히팅률만 높이는 전략에 비해 나쁜 게 아니구나를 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데 선입견이나 편견, 아 이건 되게 느릴 것 같고 이거 별로 맛 없을 것 같고 그냥 하기 싫고 이렇게 하면서 자신의 대응 전략이 고착화되고 되게 단순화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만약에 고집하신다면은 중수에서 벗어나지는 못하세요. 중수에서 그 다음으로 나아간다는 거는 자신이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고집을 내려놓고 유연성을 키워서 여러 가지 대응 전략을 시장에 맞춰가면서 그때그때 펼쳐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더 유리한 방식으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 하기 좋고 싫고 없다. 해야 할 거 다 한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그게 고수거든요. 확 와닿지는 않죠. 추가로 이야기를 드리면은 아마 이게 저도 알아요. 많은 분들을 가르치고 이끌어 봤기 때문에 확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시점이 딱 그럴 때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앞을 충족하려고 하지 말고 한번 뒤를 돌아보세요라는 말이 모든 걸 내포할 거예요. 지금 히팅률을 높이기 위해서 사실상 이 질문은 히팅률을 높여서 더 큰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의 질문이기 때문에 히팅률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더 높게 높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방향이 굉장히 정해져 있거든요.
우선은 히팅률을 너무 높이는데 이제 목매지 마라.
네.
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잘못된 게 있으면 좀 고치고 그 히팅률 외적으로 뭔가 잘할 수 있는 방법까지 좀 보완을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 맞죠?
네, 맞아요. 그게 채워져야 궁극적으로 hitting률이 올라갑니다. hitting률만 올리려고 하게 되면 안 올라가요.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면 hitting률도 같이 올라갈 거다까지 되네요. 그럼 이거는 이제 제가 한번 노력해 볼게요. 근데 이제 좀 다른 것도 궁금했던 거를 좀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니까 어니님이 이제 1번, 2번, 3번 매매를 이제 예전에 많이 알려주셨잖아요. 이렇게 되는 와중에 뭐 1번, 2번, 3번 이렇게 되나요? 이런 매매를 1번에서 2번에서 3번에서 매매를 시작하는 것, 이런 거를 예를 들면은 요즘에 좀 장이 좀 재미없을 때 뭐 이게 유리하고 이게 유리하고 뭐 1번이 유리하더라, 3번이 더 유리하더라, 이런 거는 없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해보면은 1, 2번을 좀 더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내가 1, 2번을 하니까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 맞지 않는 건가? 3번을 하는 게 더 유리한 건가? 뭐 이런 좀 고민이 좀 들더라고요. 그런데 또 막상 3번을 하자니 사실 좀 너무 더 어려운 길을 가게 될 것 같아서 또 망설이게 되고 뭐 그런 느낌인데, 아까 빌드업 말씀을 하셔서 그런 건데 좀 맞닿아 있는 얘기일까요, 이게?
오, 맞아요. 잘 캐치하셨고요. 초보는 확실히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는 말이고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계좌의 상황에 따라서 이거를 구분을 하는데, 사실 시장하고도 비슷하게 가는 게요. 어느 정도 매매를 다 할 줄 안다라고 하게 되면은 1, 2, 3번 중에 성향적으로 3번을 선호하는 사람은 있겠지만 그래도 절대 다수는 1번이나 2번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아, 저만 그런 게 아니네요.
대부분은 그래요. 근데 그 중에 성향적으로 3번을 훨씬 더 선호하는 사람들이 존재는 해요. 그 색깔의 사람들이 존재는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1, 2번을 조금 더 대중성이 있다고 하죠. 보편적이고 더 많이 선호를 해요. 이건 약간 인간의 본성 같은 거라서. 그런데 1번, 2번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지금 같은 시장을 만나게 되면은 1번, 2번을 계속 고집해서 하기가 어려운 상태의 계좌 상황에 직면하게 돼요. 이건 우연은 아니에요. 필연이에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시장이 속도를 줄였는데 나 혼자 계속 달려나가니까 계좌는 한계치에 툭툭 건드려지는 거예요. 그때도 그걸 무시하고 1, 2번을 계속 한다라고 하게 되면 계좌는 계속 무리가 생기고 무리가 생기고 무리가 생겨서 깨집니다. 근데 이 지금 그 빙버디님이 느끼시는 그 감정이 계좌는 계속 시그널을 보내는 거거든요. 한계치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나 힘들어, 나 힘들어, 나 좀 쉬게 해줘, 좀 쉬었다 가자, 쉬었다 가자, 이렇게 하면서 빙버디님한테 계속 메시지를 보내는 건데 그걸 캐치를 못 하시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이미 솔루션도 알고 있어요. 그런 계좌 상황에서는 3번을 섞어주면서 템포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그것만 해줘도 훨씬 더 좋아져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빙버디님이 3번 스타일의 매매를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 그리고 이거를 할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본질적인 고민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겠죠. 선택은 자유예요. 하지만 선택에는 책임이 따른다. 이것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할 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게 결과가 좋게 나온다 그러면 당연히 하고는 싶은데 해왔던 게 아니니까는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지금 답변을 있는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 할 줄 모르는 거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른다는 말은 할 줄 모른다는 말하고 다를 바는 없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필요한 건 뭘까요? 지금 내가 업그레이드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라고 하게 되면 3번 매매를 하기 싫지만 최대한 차분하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근데 3번 스타일의 매매는 1번, 2번하고는 색깔적으로는 정반대예요. 빠르게 선택해서 빠르게 무언가 대응과 액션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3번은 지루함을 참아내는 거거든요. 느릿느릿 지루하게 참아내는 거예요. 1, 2번 잘하는 사람일수록 3번 매매 잘 못합니다. 전력 질주만 하는 사람들은 느릿느릿 이렇게 조깅하듯이 아니면은 산보하듯이 이런 속도로 가는 거 답답해서 속 터지죠. 그리고 아, 이게 진짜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이러면 기회비용 다 날리는 거 아니야? 스스로 이렇게 생각으로 그거를 부딪히고 극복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가장 어려운 거는 또 다시 돌아옵니다. 자신이 그런 굉장히 본능적인 본성적인 생각, 그리고 당연히 들 수 있는 합리적 의심, 이런 생각으로부터 어떤 답변이 맞는 답변인지 스스로 구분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시점에는 솔직히 말하면 계속 강조하지만 그 판단을 이끌어줄 수 있는 조력자가 솔직히 필요하긴 합니다. 자기 스스로 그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만약에 정답만을 알려주세요라고 하게 되면은 그 생각을 이겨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계속 들거든요. 3번을 하고 싶은데 조력자를 말씀하셔서 그런데 어니님이 제 조력자가 된다면 저는 지금 어니님한테 3번을 잘하려면 그러면 뭘 배워야 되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고 싶고 그 답을 좀 바로 얻어내고 싶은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수급과 파동, 여전히 수급과 파동 공부하면 3번 잘할 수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마음인데 그렇게 해서는 길이 없다는 말씀이신 걸까요?
네, 만약에 먼저 답변부터 드리면 수급과 파동에 답이 있다기보다는 빌드업 쪽에 답이 있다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고요. 빌드업을 어떻게 하는가는 저희 영상 처음부터 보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걸 해보시면 돼요. 방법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매매를 해 나가는 과정에서 자신의 머릿속에서 아니면 마음속에서 수도 없이 시시때때로 감정적으로 치고 나오는 그 마음이 있거든요. 그걸 극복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많은 인내심을 요구하거든요. 그걸 혼자서 극복할 수 있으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거고, 혼자서 극복하기 어렵다라고 하게 되면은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함께 같이 하게 되면은, 인간이란 자체가 사회성 동물이기 때문에 같이 하게 되면 조금 더 힘을 냅니다. 조금 더가 아니에요. 사실 2배 이상의 힘을 내더라고요. 그냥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네, 이건 저도 잠깐 이제 빙의 풀고 이제 곁들여서 설명드리면, 이제 클럽 안에서도 이 1, 2, 3번을 이제 해 나가잖아요. 여기에 이제 뭔가 좀 힘을 싣고 해나가는 회원분들 중에서도 중간중간에 계속 이제 방향이 이런 쪽으로 물어봐요. 수급과 파동 쪽 1번, 2번을 섞어서 막 질문을 하게 되고, 3번을 잘 풀어내기 위해서 1번을 잘하고 2번을 잘하면 되나요? 막 이렇게 계속 질문이 많이 오는 거를 제가 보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단순히 궁금해서 질문을 한다라기보다는 방향을 잃는 거죠. 마음이 자꾸 뭔가 좀 빠른 쪽으로 가고 욕심이 생기고 막 그런 것들을 표현하시는 건데, 이제 그럴 때 이제 어니님이 되게 중심을 잘 잡고 해주시고, 그리고 같이 하는 분들이 또 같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그러면서 약간은 좀 그 잘못 가는 거를 억누르게 되고 뭐 그런 모습을 되게 종종 자주 보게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경험 때문에 어니님이 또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성공의 경험입니다. 왜냐? 지금 처음 하는 사람은 시도를 하는 거지 성공의 경험이 자신의 데이터 속에는 없잖아요. 그게 있고 없고가 되게 큰 차이가 나요.
맞아요. 거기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걸 성공한 분들, 몇 번 성공했던 분들, 그런 분들이 또 되게 힘을 되게 주시죠.
근데 그 간접 경험을 통해서 나는 한 번 더 힘을 낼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옆에서 주변에서 도움 주시는 분이 없으면, 저도 이제 어니님하고 계속 이런 교육, 훈련 이런 거 오래 했잖아요. 회원분들을 보면은 자꾸 길을 잃습니다. 자꾸 생각의 길이 다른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혼자 이제 잘못되시고 그런 케이스도 많아서 이제 아마 그렇게 될까봐 계속 뭔가 조력이 필요할 거다, 코칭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계속 해주시는 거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저는 혼자서도 알아서 잘할 수 있는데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나요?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모르는 거 아닌데 진실되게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진짜로 저의 1년을 돌아보게 되면은 제가 주식과 관련된 질문을 받는 양만 놓고 보게 되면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질문 안에서의 어느 정도 그분이 어떤 방향과 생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가 좀 구분은 돼요. 근데 대다수의 어떤 특정 목적성을 가지신 분들의 질문을 해결해주고자 할 때는 그 정답이 그분이 궁금해하는 곳에 있지 않고 다른 부분이 부족해서 그분이 간지러워하는 부분이 성장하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대다수예요. 근데 그걸 인지를 못하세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예를 들면은 저는 수급과 파동이 궁금합니다라고 지금 이 시점에서 막 질문을 하는데, 사실 그거는 다른 부분, 이 3번이 간지러워서 질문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근데 질문의 방향이 틀린 거죠. 지금 이제 빙버디가 아까 했던 것처럼 저도 이제 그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요 컨텐츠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건 그렇고 이제 뭐 조력을 받는 거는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저희가 하고 있는 클럽이 정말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 그 부분은 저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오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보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팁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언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조금 더 다시 이제 빙버디로 돌아가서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그러면 이제 그런 거는 없나요? 내가 시장하고 무관하게 슬럼프를 맞아서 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좀 컨디션이 좋아서 잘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자기 컨디션이라는 거랑 무관하게 꾸준히 잘할 수 있어야만 되는 건가요? 제가 이제 고민하는 부분이 내가 요즘 슬럼프인가 아닌가 이런 게 이제 고민이 돼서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저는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하게 되면 멘탈의 균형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쉽게 말하게 되면 멘탈이 중요하다. 슬럼프는 결국엔 멘탈에서 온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매매를 함에 있어서 중심점을 잡습니다. 멘탈도 그 중심점에 잘 놓여져 있어요. 굉장히 평온하고 편안하고 좋은 감정과 나쁜 감정, 불안한 감정, 두려움과 희망회로 이런 모든 감정이 빠진 상태에서 편안한 매매를 하게 되면 중심점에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걸 하다 보면은 점점 점점 성공을 합니다. 왜냐? 중심이 잘 잡혀 있어서 매매가 잘 돼요. 잘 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신감이 충만해집니다. 자신감이 충만해지게 되면은 중심점이 이렇게 옆으로 옮겨지게 돼요. 매매도 마인드도. 마인드 멘탈이 중심점이 옮겨진다는 말은 자신감이 생기니까 조금 더 헐렁하게 매매해도 나는 다 풀어낼 수 있어. 그래? 나 관리하는 능력 생겼으니까 이거 좀 헐렁하게 매매해도 관리하면 되지. 뭐 이런 헐렁한 마음을 다 내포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중심점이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랬더니 여기서 다시 매매를 했는데 매매가 연속적으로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하면서 뭔가 계속 찌그러져요. 찌그러집니다. 매매가 잘 안 돼요. 시장 탓인 것 같기도 하고 뭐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모든 게 다 나는 하던 대로 하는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의 반복이 되니까 슬럼프가 오는 거죠. 이게 슬럼프거든요. 사실 슬럼프의 가장 쉬운 해결책은 머릿속에 있는 거 다 비우고 기본으로 돌아가세요 라는 이야기를 해요. 기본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게 되면은 슬럼프 금세 잡습니다. 근데 기본으로 돌아가세요를 기본기가 약한 사람일수록 못 돌아가요. 뭐가 기본기인데를 몰라요. 그런 사람들이 슬럼프를 굉장히 오래 걷게 되죠.
이거는 이제 여기 띄어져 있는 요걸로도 또 부연 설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이 빙버디님이 처음에 주식을 할 때는 아마 1, 2, 3번을 고루 신경 쓰면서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배웠으니까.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쪽에 이제 잘 되는 걸 보고 1, 2번으로 계속 무게중심이 옮겨지면서 1, 2번을 선호하게 되고 이거를 잘하게 되면서 3번은 이제 경험의 폭을 못 쌓은 거죠. 경험할 기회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중심이 이렇게 1, 2번 쪽으로 이렇게 쏠렸는데 이게 기본기가 약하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잘할 수 있는 기본기가 약하니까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잘하는 거를 계속 고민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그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지 요 1, 2, 3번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제 많은 케이스가 이제 그렇게 어디론가 편향이 되고 쏠리고 그러면서 중심점을 잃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주식 경험을 하시는 몇 년 하신 분들한테서 많이 보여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거에 대한 공감대는 진짜 초보자분들은 공감하기 힘들 거예요. 이거는 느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거라서.
맞아요. 오늘은 자꾸 이제 빙의를 풀게 되는데 일단 빙버디로서 질문할 것들은 대체로 다 해드렸거든요. 질문은 다 했는데 또 다른 게 또 궁금해하실 만한 게 있을까요? 원희님이 또 따로 그냥 설명해 주실 만한 건 없나요?
어찌 보면 같은 얘기의 반복인데 여기서 슬럼프 아니면은 자신의 갈증 기타 등등 표현하는 단어는 많지만 많은 사람들이 검정색 중심점에서 파란색으로 옮겨지게 되면 여기서 잘하는 방법을 찾고 싶어 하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게 되면은 이 중심점 안에서 이 동그라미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꾸 채우려고 합니다. 자꾸. 근데 제가 채널에서 진짜 강조하는 얘기는 진짜 이 큰 동그라미를 만들고 싶으면은 자신이 여기서 잘못 쌓아 올려진 걸 다시 버리면서 빼내면서 중심점으로 돌아가고 큰 동그라미를 이렇게 쌓아가는 거거든요.
비워야 채워진다라는 얘기의 연속이네요.
네, 저는 투자는 특히나 아이러니할 수도 있겠지만 돈을 버는 행위고 수익을 올려야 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채우기 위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비워야 되는 고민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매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어떻게 하면 잘 채울까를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잘 팔아낼까를 고민하는 게 맞는 거고요.
자, 오늘 제가 질문한 내용 모르긴 몰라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아, 전보다 좀 안 된다 요즘에. 아, 전엔 되던 게 왜 요즘엔 안 되지? 내가 슬럼프인가? 시장이 그냥 안 좋으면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애초에 뭔가를 잘못했나? 이제 길을 잃기 시작하는 그런 초입부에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더 솔직히 말하면 올해부터 계속 그 미로에 빠져서 수렁에 점점 빠져들어가는 분들도 꽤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다가 정말 나올 수 없는 지경까지 완전 깊숙이 들어가 버리면 누가 꺼내주고 싶어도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좀 위기의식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이게 아까 이제 그림으로 보기 좋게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내가 중심을 얼마만큼 벗어나 있나, 어느 쪽으로 벗어나 있나, 이거를 좀 스스로를 좀 돌이켜보고 다시 한번 기본을 통해서 중심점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게 이제 혼자 되면은 주식이 참 쉽죠. 솔직히 정말 그렇게 쉬운 걸 뭐하러 저희가 이렇게 맨날 얘기를 하고 있겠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게 현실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클럽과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유튜브 구독 알람 해두시고 앞으로 영상 그리고 과거 영상들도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말씀드렸던 1, 2, 3번 이거 최근에 저희 영상 보기 시작하신 분들은 뭐야 1, 2, 3번 이런 거 언제 얘기했지 싶으실 텐데 초창기 영상에 많이 언급이 됐던 얘기거든요. 저런 초창기 영상에 특히 이제 좋은 이론적으로 기본이 될 만한 것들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그 부분들 꼭 챙겨서 보시고, 아, 혼자서 내가 잘하기 어려울 것 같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만 더 잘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은 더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클럽에 가입을 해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려볼게요. 온라인 클럽이기 때문에 지방 살거나 뭐 그런 거 무관하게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어요. 해외에 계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같이 힘내서 좋은 결과물 만들어내는 주식 투자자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제 다음에 계속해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클럽은 영상 하단부에 링크로 공지를 해뒀으니까 참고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